여러분, 안녕하세요.
시험 공부하느라고 바빠요. 동생은 청소하느라고 정신없어요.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우리 오늘 느라고 공부해요. 느라고 1. 안 좋은 일, 부정적인 결과에 대한 핑계나 이유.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2. 앞문장과 뒷문장의 주어가 같아야 함. 동생은 청소하느라고 점심을 못 먹었어요. 저는 청소하느라고 점심을 못 먹었어요. 동생은 청소하느라고 저는 점심을 못 먹었어요. 3. 느라고, 명령, 청유, 사용할 수 없음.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받으세요. 4. 앗, 엇, 겟, 느라고 사용할 수 없어요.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영화를 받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5. 시간이 걸리는 동사와 사용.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늦게 일어나느라고 밥을 못 먹었어요. 6. 느라고, 느라. 영화를 보느라고 전화를 못 받았어요. 영화를 보느라 전화를 못 받았어요. 느라고. 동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느라고. 연습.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 보기, 보다, 보느라고. 1. 가다. 가느라고. 2. 듣다. 듣느라고. 3. 만들다.
만드느라고. 4. 일하다. 일하느라고. 연습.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 보기. 오늘 시간 있어요? 아니요. 시험 공부하느라고 바빠요. 1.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늦게까지 일하느라고 밥을 못 먹었어요. 2. 케이크가 왜 이래요? 케이크가 왜 이래요? 미안해요. 뛰어오느라고 다 망가졌어요. 3. 숙제 안 했어요? 숙제 안 했어요? 네. 친구와 노느라고 숙제를 잊어버렸어요. 4. 그 영화 슬프지 않아요? 그 영화 슬프지 않아요? 네, 엄청 슬펐어요. 울음을 참느라고 힘들었어요. 5. 9시에 전화해도 돼요? 9시에 전화해도 돼요? 9시에는 테니스를 치느라고 전화를 못 받을지도 몰라요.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 지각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택시 탔어요? 네. 요즘 매일 택시를 타느라고 돈이 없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밤에 영화 보느라고 늦게 자서 그래요.
다시 읽어요. 지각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택시 탔어요? 네. 요즘 매일 택시를 타느라고 돈이 없어요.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밤에 영화 보느라고 늦게 자서 그래요. 이번엔 선생님 A, 여러분 B. 지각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택시 탔어요? 무슨 일 있어요? 다시 이야기해요. 지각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택시 탔어요? 무슨 일 있어요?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 지각했다고 들었어요. 오늘도 택시 탔어요? 무슨 일 있어요? 여러분, 공부하느라고 많이 힘들죠? 우리 오늘 느라고 공부했어요. 1. 안 좋은 일, 부정적인 결과에 대한 핑계나 이유. 2. 앞문장과 뒷문장의 주어가 같아야 함. 3. 명령, 청유 사용할 수 없어요. 4. 과거, 미래 사용할 수 없어요. 5. 시간이 걸리는 동사와 사용해요. 6. 느라고, 느라. 동사와 사용해요. 받침 있어요, 없어요? 느라고.
시험 공부하느라고 바빠요. 늦게까지 일하느라고 밥을 못 먹었어요. 테니스를 치느라고 전화를 못 받을지도 몰라요. 밤에 영화 보느라고 늦게 자서 그래요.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